여러분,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우리 주변은 온통 골프와 캠핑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주말마다 골프장 예약 전쟁이 벌어지고 수백만 원짜리 텐트를 사기 위해 오픈런을 하던 풍경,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중고 거래 플랫폼에는 풀세트 급매라는 글이 하루에도 수천 건씩 올라오고, 한때 예약조차 힘들었던 캠핑장들은 텅 빈 채로 평일 할인을 내걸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배했던 두 거대 취미 권력이 한순간에 무너진 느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사람들이 이제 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많던 사람들의 관심과 그들이 쓰던 막대한 자금이 갈 곳을 잃고 떠돌다 전혀 의외의 장소로 급격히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골프채와 텐트를 판 돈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오늘 그 돈의 흐름을 추적해 봅니다. 먼저 왜 그렇게 뜨거웠던 열기가 식었는지 냉정하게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과시의 비용이 임계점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골프는 단순히 스포츠가 아니었습니다. 멋진 골프웨어를 입고 인증샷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회적 입장권에 가까웠죠. 하지만 한 번 라운딩에 수십만 원, 장비에 수백만 원을 태워야 하는 비용 부담은 경기 침체와 맞물려 젊은 층부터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캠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 속의 여유를 찾겠다던 초심은 간데없고, 옆 텐트보다 더 비싼 장비, 더 감성적인 소품을 갖춰야 한다는 강박이 캠핑 피로감을 불러왔습니다. 결국 소비자들은 깨달은 겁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내 통장을 텅 비우는 취미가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라는 근본적인 의문이죠. 이 의문이 해결되지 않자 돈은 더 실용적이고 더 본질적인 나를 위한 곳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돈이 쏟아져 들어가는 곳은 바로 길거리와 산길, 즉 러닝 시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러닝 광풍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달리기와는 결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낡은 운동화 신고 집 앞을 뛰었다면 이제는 기능성에 모든 자본이 집중됩니다. 골프채에 쓰던 돈이 이제는 삼십만 원이 훌쩍 넘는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 일명 슈퍼슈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러닝일까요? 러닝은 정직합니다. 남이 대신 뛰어줄 수 없고 비싼 장비를 가졌다고 해서 기록이 비약적으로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내 근육과 심폐지구력으로 승부하는 이 정직함에 매료된 겁니다. 특히 도심을 벗어나 산을 달리는 트레일 러닝은 캠핑이 주던 자연에서의 해방감과 골프가 주던 성취감을 동시에 충족시키며 가장 힙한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골프 카트를 타는 대신 자신의 두 다리로 산 정상에 오르는 근육질의 성취감에 지갑을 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돈이 이동한 곳은 의외로 다시 골프의 영역이지만 그 형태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바로 파크 골프입니다. 예전에는 어르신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파크 골프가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족 단위와 엠지세대까지 흡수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단돈 몇천 원이면 즐길 수 있는 접근성, 그리고 화려한 옷차림이 필요 없는 실용성이 핵심입니다. 비싼 회원권이나 그린피에 질린 사람들이 골프의 본질은 결국 공을 구멍에 넣는 재미 아니냐며 실속을 차리기 시작한 거죠. 여기에 도심 속 건물 전체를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스크린 골프장들도 성황입니다. 필드에 나가는 비용의 십분의 일로 프로급 레슨과 정교한 시뮬레이션을 즐기는 문화, 즉 보여주기를 뺀 실력 키우기에 돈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캠핑의 불멍이 주던 휴식의 가치는 웰니스, 웰니스 산업으로 완전히 옮겨갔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무거운 텐트를 치고 걷는 수고로움을 거부합니다. 대신 그 돈으로 스마트폰을 반납하고 들어가는 디지털 디톡스 리조트나 전문적인 명상 프로그램이 결합된 요가 스테이를 찾습니다. 캠핑 장비를 사는 대신 내 정신건강을 케어하는 서비스에 구독료를 지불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소비 트렌드는 물건의 소유에서 경험의 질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내가 얼마나 비싼 텐트를 가졌느냐보다 내가 얼마나 깊은 숙면을 취했고 내 마음이 얼마나 평온한가가 새로운 부의 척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살펴본 것처럼 돈의 이동은 명확합니다. 외형적인 과시에서 내면의 충족으로, 소유에서 경험으로, 그리고 복잡함에서 단순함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골프와 캠핑의 몰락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소비 관념이 한 단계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남들의 시선 때문에 억지로 유지하고 있는 비싼 취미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그 비용을 나의 건강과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 전환해 볼 생각은 없으신가요? 이천이십육 년 돈이 흐르는 의외의 장소는 결국 가장 나다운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그곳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혜로운 경제 생활과 즐거운 취미 생활에 도움이 되셨길